이란에 타격을 주기 위한 시도로 트럼프 정부는 예멘의 후티 그룹을 외국 테러단체로 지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고통을 받게 된 나라가 이란만은 아닙니다. 후티 반군은 사우디의 석유시설을 공격하고 2016년에 미국 선박 공격을 시도했지만 그들은 또한 예멘 북쪽 지역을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구호단체들이 굶주린 주민들에게 인도주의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후티 세력과 협력해야 합니다. 후티 단체는 시아파인데 이란은 예멘이 시아파가 주류가 되게 하기 위해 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후티 그룹과 사우디의 지원을 받는 순위파 정부 사이에 끊임없는 내전이 일어나고 있고 이는 예멘의 엄청난 인도주의적 위기를 야기했습니다. 미국이 후티 반군을 테러리스트 그룹으로 지정하여 원조와 자금 지원을 끊고 불법화하면서 예멘 순위파 세력의 주 지원자이자 후티 그룹의 주적인 사우디아라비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우디의 전쟁 범죄와 노골적인 공격으로 예멘의 많은 민간인이 죽었음을 잊어서는 안됩니다. 미국의 마이크 폼페어 장관은 테러단체 지정을 그 임기 마지막 주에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정부 임기 말에 이루어진 이 조치는 조 바이든이 백악관에 들어오기 전에 이란과 그들의 자원 대리인들 압박하고자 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유엔의 보고에 따르면 예멘 인구의 약 80%가 식량 구호에 의존하고 있으며 절반의 어린이들이 영양결핍 상태라고 합니다. 이란 조치가 이란의 걸림돌을 놓긴 했지만 구호단체가 예멘 국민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을 지고 있어 이는 양날의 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